우리 모두 머리 숙여 경하를 드리세. 하늘궁의 경사로다 허경영님 오셨네. 세계통일 영성황제 세계황제시여, 이 세상과 저 하늘 백궁 왕래하시며 이생 내생 다스리시는 심판주시라. 우리 모두 창조주하신 만나 배운 이들의 그 사랑 감개무량합니다. 허경영님 그 이름을 영을 영원히 부르리.
우리 모두 창조주하신 만나 배우니 그 은혜 그 사랑 감개무량합니다. 허경영님 그 이름을 영원히 부르리.
우리 모두 머리 숙여 경하를 드리세. 하늘궁의 경사로다 허경영님 오셨네. 세계통일 영성황제 세계황제시여, 이 세상과 저 하늘 백궁 왕래하시며 이생 내생 다스리시는 심판주시라. 우리 모두 창조주하신 만나 배운 이들의 그 사랑 감개무량합니다. 허경영님 그 이름을 영을 영원히 부르리.
모두 창조주하신 만나 배우니 그 은혜 그 사랑 감개 무량합니다. 허경영
레벨 만무 들어가라. 유튜브 오는 사람 천무 들어가라. 앉아, 앉아. 내가 뭐 달라는 소리 같아. <laughs> 강탄봉축은 마음속으로 올려도 돼. 웬 소리가 그렇게 커. 수상하다. 레벨 백무 들어가라. 아이고. 어? 세포가 100조 개 있지. 그러면 세포 하나에 DNA가 몇 개야? 4만 개. 그러면 4만 개 곱하기 100조니까 얼마야?
염색체가 46개 있어요.
염색체는 46개가 있어. 그지? 그럼 46개가 있고 DNA가 몇 개 있어? 4만 개 있지? 그 전부 다 합쳐서 맨 마지막에 유전자가 몇 개 있어? 92자지? 그러면 유전자가 이렇게 92자가 있는데 저 노래 부르는 사람의 아버지 유전자, 아버지가 노래를 잘했으면 아버지 유전자를 가져왔다 하자. 그럼 무슨 유전자야? Y인데 선천 유전자야. 선천 유전이야. 자기 아버지 유전을 가져와서 노래를 잘한다. 그럼 그게 선천 유전이야. 그 다음에 똑같은 쌍둥이가 한날 한시에 났어. 아버지 유전자를 받아왔다니까. 얼굴도 똑같아. 그런데 하나는 100살까지 살고 하나는 40살에 죽었어. 왜 그럴까? 유전자가 똑같아. 아니, 엄마 유전자 안 받았지. 뭐 엄마 유전자를 받았어도 하나만 받았을 거 아니야. 그리고 엄마 유전자를 받았는데 엄마는 100살을 살았어. 그럼 둘이가 100살을 살게 돼 있는 거야. 유전을 받았으니까. 근데 하나는 20살에 40살에 죽고 하나는 100살에 살았다. 요럴 때는 그게 무슨, 왜 그래?
후천유전이야. 후천유전이라는 건 선천유전이 있더라도 아버지가 암에 걸렸다, 자궁암에 어머니가 걸려 죽었더라도 어머니 유전자를 받았지. 그런데 암에 안 걸릴 수가 있는 걸 후천유전이라고 그래요. 음식, 지역, 지역에 따라 달라. 음식, 지역, 자기 노력, 자기 관리. 그래 안 그래? 네. 자기 관리에 의해서 유전자가 발현을 못 해버려. 그렇게 만들 수가 있어. 아버지가 당뇨병 있는데 꼭 자식이 걸려야 되거든. 그 유전 받은 자는 걸려. 그러면 받은 자가 안 걸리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관리. 관리를 함으로써 쌍둥이라도 관리한 놈은 100살 살고 관리 안 한 놈은 40에 죽는 거야. 어머니가 40에 죽었다 하자. 유전자가. 그러면 40에 죽는 거야. 이제 내 말 이해가지?
네네.
그러니까 우리가 유전자 타령하면 되나?
안 됩니다.
어떤 유전자를 받았던 자기는 유방암에 안 걸리겠대. 그래, 누구야? 여자 이름 뭐야? 저거 어머니가 유방암 유전이 있었어. 근데 자기도 병원에서 조사하니까 유방암 유전이 있네. 암은 안 걸려서 전혀. 근데 그 여자가 어떻게 했어? 안 졸리나 졸리나? 안 졸리면 안 졸리는 거고 말면 말지. <laughs> 안 졸리는데 왜 졸려? 그 안 졸리나 졸리나 그 여자 안 졸리는데 왜 졸리냐고. 그 여자는 유방을 두 개를 도려내 버렸어. 왜? 그 유전자가 올 거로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 조심하기 귀찮다 이거지. 그 뭐를 조심해야 되냐 이 말이야. 유방암이 오는 걸 내가 뭘 조심해야 돼? 당뇨병은 조심하면 유전자가 안 와요. 유방암은 아니 엄마가 유방암 걸려서 내가 유전 엄마를 혈액을 닮았잖아. 그럼 내가 엄마 유전을 받았는데 유방암에 안 걸릴 수 있나? 요거는 선천 유전을 그대로 가지고 와. 100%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안 졸리나 졸리나는 그냥 아 이래 뭐 이름이 그 뭐냐야. <laughs> 유방 두 개를 젊은 여자가 영화 배우야 그것도 완전히 잘라버렸어. 그래 신문에 났지? 네. 텔레비 나와서 내가 지내는 게 아니야. 이 안 졸렸다 졸렸다 하는 사람은 정신이 헷갈리는 사람이라. 그래서 두 개를 잘라버린 것은 유전을 고칠 수 있는 게 있고 못 고치는 게 있어. 유방암, 자궁암은 불가능하게 해요. 유전자가 왔으면 무조건 그 유전자를 가지고 있으면 유전자 안에 그놈이 딱 들어있어.
무슨지 알겠지? 그게 몇 살에 암이 걸리고 이게 딱딱 정해져 있는 거야. 그게 유전자야. 네. 그런데 요새는 유전자를 고치는 수가 있지. 그래서 앞으로는 맞춤형 유전자를 그래가지고 유전자를 다 검색해가지고 자기 임신하는 애가 자기 유전자를 안 가져가게 할 수가 있는 거야. 그 무슨지 알겠지? 그 유전자를 가위질을 한다고 그래서 가위질을 하는 거야. 잘라내버려. 그 나쁜 부위를 수정하지? 그 요새는 그게 가능해요. 그래서 유전을 안 받게 하는 기술이 있는데 적용을 못하고 있어. 아직까지 과학이 덜 발달된 거예요. 알았죠? 네. 재밌죠?
네.
그러면 당뇨병, 심장병, 뚱뚱보 이런 거는 유전자를 고칠 수가 있어. 지가 노력해가지고 부모한테 받은 유전자를 수정할 수가 있단 말이야. 유전자는 그대로 있는데 당뇨병에 안 걸리는 거야. 그럴 수 있지?
네.
그래서 쌍둥이를 내가 이야기해줬지?
네.
그 쌍둥이가 같은 형제고 같은 유전자를 받았는데 하나는 100살, 하나는 40살에 왜 죽어? 하나는 유전을 안 받아버린 거예요. 알겠죠?
네.
그 유전을 안 받으려면 세 가지가 뭐 있다고? 지역. 지역이 어디냐가 중요해. 음식. 그 다음에 습관. 자기 관리, 습관. 알았죠? 요걸 바꿔주면은 그 유전자를 피해갈 수 있다. 알았죠?
네.
여러분은 유방암은 안 되지만, 그러면 유방암이나 이런 거는 신인이 있으니까 뭐 큰 문제가 없는데, 당뇨병은 하루아침에 오는 게 아니야.
네.
습관이나 생활습관이 중요해요.
네.
그래서 당뇨병은 우리가 얼마든지 부모한테 물려받아서도 안 오게 할 수 있다. 알았죠?
노래 준비했습니다.
응?
노래 준비해놨습니다.
그래. 후천유전은 의학용어로는 후성유전이라고 그래. 후성. 후성. 알았죠?
네.
선성유전이나 후성유전이라고 하지 선천후전, 유전, 후천유전 이렇게 안 해.
네.
후성유전이다. 그 다음 뭐?
노래 준비해놨습니다.
노래 틀어봐. 자, 요게 어머니의 유전자를 받았는데 이건 바꿀 필요가 없지.
네.
저것만 노래 잘하는 유전자 받았는데 뭐하러 유전자를 바꿔? 노래 안 부르는 거 연습할 필요 있나? 그냥 부르면 되는 거야. 한번 들어보자고. 16살이야. 일본의 16살. 세상에 고등학교 1학년이지. <clears throat> 중3이야?
중3. 고등학교 아직 안 들어간. 저런 애가 노래를 저렇게 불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가수들이 엄청 충격받았어. 이게 어디야? 한일 가왕전이야. 한일. 그러니까 엄청 경쟁력이 치열한데 일본에서 뽑혀온 여자야. 일본에서 뽑혀와서 대단하지?
네.
일본 방송국에서 1등 한 애지. 저게 유전자가 있는 거야. 저 16살짜리가 뭐 저렇게 한 맺힌 노래를 부를 수 있나? 그죠?
네.
정말 요새 봄이 되니까 산에 이렇게 들에 이렇게 가면 뭐가 많지? 냉이, 냉이. 냉이들이 보이지? 조금 있으면 냉이가 보여. 그럼 나는 어릴 때 시골에 보면 저 밭두렁에 냉이 파는 여자들이 바글바글했어. 하도 인구가 많으니까. 우리 동네가 그랬어. 전신에 바구니 들고 다녀, 봄 되면. 그리고 집에 가보면 마당에 나무를 막 이렇게 늘어놨어요. 그래, 안 그래?
네.
그런데 그 냉이를 파는 그거 보거나 김치를 담는 걸 보거나 부엌에서 밥할 때 여자들 보면 허리를 굽히지 않고 있는 여자가 없어. 무슨 말인지 알지? 싱크대가 있는 게 아니야. 솥이 낮고 부뚜막이 낮아요. 그러니까 여자들이 꼬부랑 할머니가 안 되면 그건 기적이야. 그럼 시골에 나이 많은 할머니가 꼬부랑 할머니 안 되는 사람이 없었어, 그때. 왜 그러냐? 전부 쪼그리고 앉아가지고 이렇게 보고 냉이를 따야 돼. 냉이를 이렇게 해야 돼. 그리고 논에 가서 뭐 김을 매든 밭을 매든 쪼그리고 앉아야 돼요. 허리가 성할 날이 없어요. 그러니까 허리 펼 날이 없다 그러지? 그러니까 옛날 어머니들은 아무리 노력을 해도 허리병이 안 걸릴 수가 없는 거예요. 다 꼬부려요. 빨래하면은 개천에 가서 1시간, 2시간 동안 그 시아버지, 시어머니들 두루마기 빨고 이걸 하는데 그거 다 허리 굽혀야 돼. 쪼그려 앉아가지고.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시골의 여성들을 내가 어릴 때 유심히 봤잖아. 무지무지하게 허리를 망가뜨리는 거야. 그런 자세 보이지? 이리 허리 펴고 하는 거는 빨래 넣을 때나 허리 펴지. <laughs> 빨래 넣을 때, 줄에다 빨래 넣을 때 허리 펴지. 그 다음 머리 이고 갈 때, 그때는 허리 구부리면 다 쏟아버려. <laughs> 그죠? 그러니까 나물 캐는 모습이 그렇게 아름다운데도 나는 어릴 때 그 모습이 가슴 아파요. 어머니들이 저렇게 허리를 굽히고, 나도 시골에서 일을 하지만 나는 남자니까 그렇게 여자들이 길쌈하거나 뭐 대리미로 뭘 데리거나 이럴 때 여자들이 전부 허리를 그렇게 꼬부랑 할머니가 되도록 하고 있어요. 알았지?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새 부엌에 가면 고마운 줄 알아야 돼. 부엌에서 뭐 반찬하고 밥할 때 투정 부리면 안 돼. 알았지? 아, 지금은 허리 펴고 우리 반찬도 할 수 있구나. 이렇게 고맙게 생각하고 항상 부엌에 들어가면 어머니, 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그렇게 허리 고생을 했다. 이걸 명심해야 돼. 알았죠? 자꾸 그러면 효자가 되는 거야. 그러면 그냥 남편하고 싸울 것도 참게 되고. 어? 그래 안 그래? 그거 다 남자들이 싱크대를 만들어준 거야. 알았죠? 내가 이 말을 하는 이유가 있어. 이 봄철이 되니까 우리 어머니들이 나물 캐던 처녀들 모습이 내가 생각나겠지? 그럴 때 여러분 허리 조심해야 돼. 나물 좀 캤으면 다시 일어나서 하늘 한번 봐야 돼. 알았지? 그러니까 뭐가 새가 물 먹을 때 보면 밑에 물 한번 먹고 하늘 한번 보고. 그 누가 그러지? 병아리 그러지? 병아리 물 먹을 때 여기 한번 보고 고개. 병아리는 척추 운동을 잘해요. <laughs> 아, 그래 안 그래? 물 한번 먹고 나면 하늘 한번 보고 쩍쩍 집어넣고 또 이렇게 허리를 펴야 된단 말이야. 나물 캐다가도 한 번씩 일어나야지. 내 말을 명심하기 바래요. 봄에 괜히 나물 캔다고 돌아다니다 허리 다치지 말고. 알았죠? 내가 이야기하는 거는 피가 되고 살이 됩니다. 오늘 하늘 온 사람들 아주 돈 벌었죠? 허리병 안 걸리는 거는 하늘을 자주 봐야 돼. 알았죠? 하늘을 이렇게 자주 보면은 허리가 좋아집니다. 다리도 안 결려. 대퇴도 안 걸려. 알겠죠? 안 그러면 문제 생겨요. 자꾸 시간 있을 때마다 허리를 쳐다보고. 우리 하늘궁 천장에 보면 나무죠? 이 얼마나 나무가 멋있어. 오면 한 번씩 쳐다봐. 쳐다보면 허리가 쭉 펴져. 알았죠? 어제 나물 캔 사람 없네? 한 사람 있네? 나물 캔 사람 허리 조심해. <laughs> 근데 우리는 옛날에 쑥국을 많이 먹었잖아, 봄에. 어른들이 쑥을 따와가지고 쑥국을 끓여주거든. 그 쑥국을 먹었는데 어릴 때는 뭣도 모르고 먹었지만은 지금 생각하면 그거 떼느라고 얼마나 허리가, 여자들이 허리가 망가졌겠어. 그거 대가족이 먹거든. 그러면 적당히 나물 캐와서는 못 먹어. 이만큼 한 바구니 캐와야 식구 다 먹이는데 그게 얼마나 허리가, 다리가 저리고 아프겠어, 그죠? 무릎 관절 버리고 허리 버리는 게 나물 캐는 자세야.
무릎이 나빠져 버려 또 앉아가지고 쭈그리고 앉아가 허리 나빠져. 그죠? 네. 그러니까 너무 여성들이 혹독한 시대를 거친 거야. 지금 나무를 캔다 가서 함부로 쭈그리고 앉아서 조심해요. 네. 무릎 망가지고 허리 망가져. 그래서 가서 사서 잡숴. 그게 나아 그냥. 알았죠? 네. 오케이. 우리 젊은이 질문. 오늘 강의가 또 오후에 또 있는데 뭐 길게 할 건 뭐 있어?
예, 시인님 질문 드리겠습니다. 단순히 자신이 목표한 것에만 관심이 있는 사람은 상황이 유리할 때만 그것을 추구합니다. 반면 자신이 목표한 것에 헌신하는 사람은 어떤 변명도 하지 않고 그 결과를 받아들이는데요. 단기적인 관심 열정을 지속적 헌신으로 바꾸려면 어떤 마음가짐이 필요한지.
그러니까 우리는 성공도 이 세상에는 성공이 많지? 그러니까 도둑놈도 남의 집에 가서 도둑질 안 걸리고 가져오면 성공했다고 그래. <laughs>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성공은 너무너무 많은데 영원한 성공이 뭘까? 하늘궁에 오고 천국 가는 게 영원한 성공이야. 아무리 자기 관리를 잘하고 자기 관리를 잘해서 사회적으로 성공했다고 그래도 늙어서 보면 암에 걸려가지고 요양원에 앉아있어. 그럴 수 있지? 어머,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이 저게 뭐야? 가보면 중환자야. 알겠죠? 네. 성공 뒤에 실패가 따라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만들어 놓은 거는 결국 내 몸도 뺏겨요. 내 몸도 그냥 뺏어가 버려요. 이건 다 뺏어가는데 재산 다 뺏어가는 말을 할 거 없고 이 내가 아끼는 내 몸도 내놔라는 거야. 하늘에서. 그렇지? 네. 그러니까 몸도 내줘야 돼. 그러면 몸도 내주면 뭐가 남아? 영혼이 남지. 네. 그걸 일점영혼이라고 그래. 일점정혼이라고 그래. 일점정혼이 뭐라고?
영혼?
몸에서 남는 거지. 다 뺏기고 나면 남는 게 뭐가 남아? 1 점. 아주 비참하지? 1점 정혼. 이 사람의 이 1점 정령만 남는 거야. 혼이라 해도 되고 영이라 해도 되고. 그러면은 하나하나의 점에 불과한 영혼만 남는 거야. 다 뺏겨요. <laughs> 맞지? 네. 그러니까 몸 다, 재산 다 뺏어가고 몸 다 뺏어가고 자식 다 뺏어가 버려요. 자기 옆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1점 정령만 가지고 딴 세상으로 가야 돼. 그죠? 네. 그러면 이 1점 정령 하나의 우리 영혼이 요 점 하나보다 작아요. 요 점보다 작다니까. 요게 인체에서 빠져나가는 거야. 빠져나가서 자기 갈 길로 가야 돼. 신기하죠? 네. 이 우리 인체가 모든 재산 뺏어가, 자식 뺏어가, 내 몸도 다 내놔래. 내 옷도 다 뺏겨.
그래, 안 그래? 네. 안 뺏기는 게 없어요. 마지막에 요 점 하나 가지고 가는 거야. 1점 영원이라고 그래. 뭐 1점 정령이라고 그래. 그러면 1점 정령이 마지막 남는 거야. 여기에 레벨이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 축복이 들어가 안 들어가? 요 점 안에 다 들어가는 거야 이게. 이게 천국으로 가느냐 다시 또 소대변 보는 지구의 인간으로 가느냐. 그 뭐 좋아? 그래 안 그래?
네.
소변 볼 때마다 귀찮고 뭐 먹을 때마다 귀찮고 뭐 하는 거야 이게. 여기에 또 남는다. 이거 징그러운 거야. 좀 그러지 않는 세계. 영원한 먹었다면 아무리 먹어도 살 안 쪄. 아무리 먹어도 내 몸매가 정확해. 아무리 칼이 날라고 총이 날라도 안 죽어. 그런 몸을 받아야 되지 않겠어요? 그 1점 정령의 세계를 우리가 가는 거예요. 영원한 성공이지. 일시적인 성공은 내 모든 걸 다 뺏겨. 뭐 일시적으로 뭐 성공해가지고 그거 남나? 이 세상에 다 뺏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쓰잘데없는 걸 뺏으러 다니고 성공하러 다니고 우리 젊은이 말 맞다나 그거 해봐야 성공은 없어. 마라톤 해가지고 금메달 딴 사람이 비참하게 된 사람도 있어. 그렇지 않아?
네.
연예인도 배우가 노래 잘 불러서 잘 나가다 그냥 스물 몇 살에 갔지?
네.
그러면 나는 지금 나이가 몇이야? 77이야. 그럼 그 사람 내 뭐 3분의 1 살았냐? 그 인생이 그렇게 허무하게 가잖아. 그러니까 언제 내 몸을 뺏길지 몰라. 요거 하나만 남겨놓고 다 뺏어가 버려. 내일 뺏어갈지 여러분을, 그지?
네.
그러나 신인은 362년 88일 남아있어야 돼. 지금 내가 누가 보면 80세로 보이나?
아니요.
눈에서 불이 나와. 그렇게 얘기하면. <laughs> 20대보다 더 발차기를 잘해. 그래, 그래. 그러니까 그렇게 우리가 모든 걸 여러분을 뺏어가게끔 만들어놨어. 그런데 영혼에 대해서 투자를 안 해? 해야 되겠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와 있는 거야. 그래서 인생에서 성공했다. 절대 부러워하지 마. 뭐 좋은 거 가지고 산다? 일체 부러워하지 마. 뺏길 때는 없는 사람이 덜 뺏겨. <laughs> 맞아, 맞아. 덜 억울하다니까. 많이 가지고 있다가 죽는 사람은 막 자식을 노려보면서 죽어. 그런 사람이 있어요. 저 자식이 이 재산을 아버지가 이렇게 해놓은 걸 젊은 자식이 저거 어떻게 탕진할 건가 쳐다보면 막 이가 갈려. 아버지가 자식 쳐다보면.
살아있을 때 막 아버지 저거 사주세요, 저거 사주세요. 욕심이 많은 놈이니까 이놈의 자식 내 죽고 나면 저거 이거 몇 달 버틸지 모른다. <laughs> 그렇죠? 네. 그러니까 안 주는 사람이 줄 거 없는 사람이 속이 편해. 그런 애들이 효도한다니까. 알았죠? 네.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성공은 1000번 10,000번 해봐야 헛거야. 네. 이제 성공 못했다고 억울해하지 말아요. 네. 1점 정령만 남아요. 이 1점 정령 가지고 심판대 앞에 저기 가가지고 석고대죄 앞에 딱 서야 돼. 그때 당신은 예외입니다. 당신은 석고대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천국으로 가야 됩니다. 싹 모시러 오는 사람이 있으면 기분 좋아 안 좋아? 좋아요. 다른 사람들은 벌벌벌 사시나무 떨듯이 떨고 앉아 있는데 싹 프리패스로 통과하겠지? 네. 여러분은 거기 설 필요가 없어. 네. 바로 직행이야. 네. 좋아 안 좋아? 가긴 가지. 석고대죄장을 거치긴 거치지. 근데 프리패스로 통과해버려. 좋아 안 좋아요? 좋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의 부귀영화나 성공에 대해서 그 한시적인 거야. 잠깐, 에? 성공한 놈 또 망하고 또 성공해도 또 망하고 마지막에 가서 결국 안 망할 수가 없어. 결국 죽어야 돼. 알았지? 네. 몸까지 뺏기는데 뭐 성공이 무슨 소용이 있어? 거기에 미련 두지 말아요. 네. 그저 신인 말 들으면 세상에 맺혔던 게 다 풀려버려요. 네. 자, 에너지 줍니다. 아, 또 주게 생겼네, 이거. <laughs> 오늘 온 분들, 연필 뚜껑은 닫아야지, 이거. 오늘 온 분들 레벨 만무 들어라! 그 1점 정령에 이 레벨이 들어갑니다. 신기하죠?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 레벨 1000무 들어가라! 오늘 축복, 명패, 건축, 에너지, 오늘 신구 모셔온 분, 정년 가입한 분, 정년 소개한 분, 정년 비정한 분, 레벨 30무 들어가라! 오늘 한상차림 봉헌한 분, 예물 올린 분, 만화분, 꽃방울 올린 분, 무료급식 후원한 분, 하늘문 봉사자 레벨 10무 들어가라! 이런 좋은 일을 해도 레벨이 10무인데 여러분은 가만 앉아서 만무 몇만무 들어가지. 이거 엄청나게 여러분들이 요새 어려운 시절을 이기라고 주는 거야. 여러분들이 이렇게 레벨이 요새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자빠지더라도 안 자빠져야 돼. 알았지? 그래서 작전 아주 여러분이 좋아지라고 하는 거예요. 왜 저리 레벨을 많이 주나 그러면 안 돼. 아주 어려울 때야. 요때 여러분이 이겨나가야 돼. 알았죠?